이준석 사퇴해라, 이준석 묵언수행해라 이런 말들 계속 올렸다가 윤석열 캠프에 설득되셨죠?
예. 아, 그건 그게 사퇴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으나 저는 제 개인 페이스북에 그 답변을 올렸던 건 사실입니다.
본인이 사퇴했는데 어떤 이유로 사퇴했는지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게 말이 됩니까?
그때 당시에 제가 사퇴한 이유는요, 윤석열 대통령 예비 후보가 원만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캠프에 그 조직 활동을 위해서 제가 자진 사퇴한 거예요.
그러니까 이따 다 띄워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따 띄워드릴게요. 사고 쳐놓고 그다음에 사퇴하신 건데, 그런데 그 이력이 지금 사실 바탕으로 해가 정무적 역할 하시겠다 그러면은 노무현 문재인도 부정하고 개혁신당하고 이준석도 싫어하고 조국 대표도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방송 보면은, 그럼 누구랑 정무적 역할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?
무슨 말씀인지
최근에 그럼 한동훈 당대표에 대해 얘기한 거 보면은 당대표 하려고 알랑방귀 끼고 거짓말한다, 위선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누구를 설득해가 정무적 역할 하시겠습니까?
저는 이해를 할 수.